예, 자, 플레이 하시죠. 핸디는 어떻게 할까요? 두 개요? 세 개. 예. 화이팅!
어, 봤어, 봤어. 아, 카메라 때문에 못 봤어.
<laughs> 아이고. 자리를 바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리를 바꾸죠. 로밍을 이쪽에서 하시고. 괜찮으세요? 넷. 와우, 나이스. 와. 와우. <laughs> Nice, nice. 오, 나이스 서브. 아, 서브, 서브, 서브전인데요, 서브전? 아, 기본적으로 회전이 장착돼 있네. 아, 화이팅, 화이팅! 자, 스코어 구 대 육. 잠깐, 넷. 자, 플레이. 자, 스매싱! 스매싱! <laughs> 아우, 테이블 뚫리겠어. 오.
아, 잠깐 왜 자꾸 내려.
공을 끝까지, 공을 튕겨 나갔어. <laughs>
네.
자, 서브.
나 세 개.
아, 세 개. 아.
공이 빵 튀는 끝까지 봐야 돼, 끝까지.
너무 빵 많이 튀니까.
어. 달래, 어.
다리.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서브. 커트. 아, 힘을 뺐어, 힘을. 어. 자, 서브. 자, 리시브. 아. <laughs> 자, 네트 득점. 아, 네트 득점. 자, 서브 다시. 아, 불규칙 바운드.
나중에 바뀌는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회전이 있어갖고. 와, <laughs> 서로 서, 서브전, 서브전. 서로 서브터, 서로. 자, 커트. 와, 백스매싱. 나이스 백스매싱.
받아보자.
자, 커트 서브. 아, 공이 짧게 왔습니다, 생각보다. 다시 커트 서브. 나이스. 오, 아, 이번에 잘 받았다. 나이스, 나이스. 자. 아, 팔이 치면서 내려갔어. 화이팅! 화이팅! 자, 팔 대 구. 나, 나이스. 아, 와, 십 대 구.
두 번 받았어.
자, 매치 포인트. <laughs> 분명히 스매싱이 와야 되는데. <laughs> 오! 아! 아, 이거 좀 아깝다. 스매싱. 자, 다시 돌리고. 자, 스매싱. 자, 로밍. 아, 로밍에 흔들렸어.
아, 나구나.
아, 힘들어. <laughs> 자, 체력전 갑니다. 체력전. 까비!
잡지도 않고 막 해.
화이팅, 화이팅! 다리에서 힘 모으고. 자, 리시브. 아, 찬스. 자, 하나, 하나. 오. <laughs> 야.
와, 점프 스매싱 아니에요? 이 정도면? 점프 스매싱.
발꿈치, 발꿈치 올렸다.
<laughs> 아, 나이스 서브. 자, 과연 서브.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치면 안 돼. 걸어야 돼, 걸어야 돼. 리시브. <laughs> 화이팅, 화이팅! 오! 오! <laughs> 아, 예. <laughs> 자, 리시브. 오! 스매싱. 아, 나이스. 아. 아. 화이팅! <laughs> 까비, 까비. <laughs> 자, 구 대, 자, 스코어 구 대 육. 자. <laughs> 자, 구 대 칠. 자. 와, 스텝 밟아서 스매싱. <laughs> 자, 서브. <laughs> 자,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넷.
서브 넣어야 돼.
자, 자, 또 미스를 할 것인가? 서브. 아! 자, 십 대 구. 자, 십 대 구. 자, 과연 필, 필사 서브 나올 것인가? 와! 나이스! 와! 공격적이었다. 자, 네 번째 세트. 아, 자, 사 대 영. 아, 엄청난 기세로 몰고 있습니다. 자, 사 대 영. 아, 공 어려웠어, 어려웠어. 화이팅! 자, 서브. 자, 리시브. 스매싱.
안 돼!
<laughs> 아, 도망가면 안 돼. 도망가면 더 공격적으로 해야 돼. <laughs> 공격적으로. <laughs> 아, 화이팅! 리시브. 아, 어, 맞아.
이렇게 계속 천천히 먹고 있어.
이렇게 와, 이렇게. 오, 나이스 서브. 와, 나이스.
대박. 준비.
아, 아, 서브 어려워요. 자, 서브. 리시브. 백. 나이스 스매싱. 와, 스매싱 나이스. 스매싱. 아, 화이팅! 자, 팔 대 육. 자, 서브. 자, 리시브. 아. 자, 커트. 아. 자, 리시브. 오, 나이스 서브. 자, 서브. 아. 자, 십 대 팔. 자, 매치 포인트. 백. 아, 자, 십 대 구. 자, 과연 받아낼 것인가? 아이고! <laughs> 자, 결승. 이 대 이 결승. 자, 화이팅. <laughs> 자, 삼 대 일. 아, 자, 자, 점점 빨라집니다, 속도가. 서브. 아, 나이스. 자, 사 대 이. <laughs> 조심해, 조심해. 자, 서브. 자, 리시브. 스매싱. 스매싱! <laughs> 괜찮아? <laughs> 화이팅! <laughs> 하나 더. 네.
들었어. 오! <laughs> 나이스.
아니, 이걸 못 치는데.
<laughs> 자, 힘내! 힘내라, 힘! 자, 오 대 삼. 자, 서브. 아, 불규칙 바운드. 아. 다시 서브. 스매싱. 아! <laughs> 왔어, 왔어. 자, 서브. 자, 오 대 오. 스매싱. 아! 화이팅! <laughs> 어, 왔어, 왔어. <laughs> 오느라 고생했다. <laughs> 자, 화이팅! 아이고! <laughs> 예, 예, 이쪽 앉으세요. 예. 자, 스코어 칠 대 오. 오, 백 리시브. 자, 백 스매싱. 백, 아이고! <laughs> 공이 옆으로 휘었어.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스코어 팔 대 오. 자, 서브. 아, 리시브. 아, 너무 뒤에서 받았어. 화이팅, 화이팅! 자, 구 대 오. 자, 서브. 자, 리시브. 스매싱. 아! 자, 십 대 오. 자, 여기서 무너질 것인가? <laughs> 날려 먹을 것인가? 무너질 것인가? 화이팅! 자, 십 대 오. 자, 서브. 리시브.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자, 끌게요. <laughs> 끌게요.